현대모비스는 국내 최초로 친환경 자동차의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개선했다고 29일 밝혔다. BMS는 친환경 차량용 배터리 관리를 최적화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핵심 부품이다. 배터리 셀에서 감지한 물리적 정보 전압, 온도 등을 전달하기 위해 고전압 와이어가 장착된다. 현대모비스는 BMS에 장착된 고전압 와이어를 기존 100여 개에서 4가닥의 통신 와이어로 단순화했다. 제품의 경량화와 함께 배터리 모니터링 시스템의 정밀도를 향상시켰다. 핵심 장치를 표준화 및 모듈화해 다양한 차종에 확대 적용이 용이하다. 친환경 차량의 개발기간 단축에 기여할 수 있다. 이현동 친환경개발실장 이사는 신개념 BMS는 양산 개발을 거쳐 약 2년 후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할 예정이라며 친환경차 핵심 부품 개발에 연구력을 집중해 기술 경쟁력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고 말했다. 한경닷컴 장세희 기자 ssay@한경.